반갑습니다. 베터진입니다. 어, 어제 저녁에 제가 드렸던 몰부 주력 경기들 거의 다 싹 다 들어왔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잘 들어와줬다 하는 부분이 있었고, 어, 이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주력으로 봤던 경기들이 어, 또 잘 들어옴으로 해서 어, 저하고 같이 베팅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적중 소식도 알려주시는 게 있어서 오늘 하루도 참 기분 좋게 진행이 됐습니다. 진행이 되었다는 거, 뭐, 뭐 워싱턴 오바에 양키스 승, 승 라인, 그리고 시카고 컵스 또 승 라인 요거 들어왔었죠. 축구가 루가노 무하고 아약스 마엔승 이거 가져가시라고 제가 꼭 가져가시라고 했던 부분인데 이것도 무난하게 들어와줬다. 어, 이것도 십 점 사 배면 괜찮죠. 그리고 풀젠과 또 하츠, 바츠 같은 경우도 어, 햄무와 승라인, 핸승까지 한번 노리고 가보셔라 했던 부분들, 어, 제가 픽으로 드렸던 부분들 꾸준하게 따라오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적중 소식이 있을 때마다 어, 저는 또 기분이 좋습니다. 사실 어, 이런 경기들 보시고 또 충분히 또 따라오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베팅 라인 한번 꾸준하게 따라오시면 어, 적중 소식 꾸준하게 또 제가 들려드릴 수 있도록 어, 참신하게 또 경기 분석 잘해서 가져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팔월 이십일일자도 마찬가지 제가 주력은 조금 망했었지만 어, 확실히 또 부주력 부분은 오전 경기는 또 올킬을 했다. 특히나 음, 이렇게 보시면 고배당, 이렇게 고배당 노리는 부분들도 어, 꾸준하게 또 몰부 같은 경우는 들어오는 부분이 있으니까 어, 꾸준하게 따라오시면 또, 어, 충분히 몰부 같은 경우는 최근 트렌드에서는 희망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최근 흐름이 아주 좋다 보니까 어, 경기 자체의 분석을 조금 더 높여서 어, 또 한 번 더 적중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제가 픽을 드려, 먼저 드렸었는데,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영상으로 한번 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피츠버그하고 신시내티 경기고요. 먼저 피츠버그하고 신시내티 경기 오전 경기죠. 일곱 시 사십 분에 이제 진행을 하는데 뭐 쭉 한번 살펴보고 그렇게 또 설명을 좀 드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츠버그의 기본 배당 일 점 칠이와 일 점 팔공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배당은 배당 자체가 정배와 마엔급으로 잘 들어오는 배당이기도 하고요. 어, 배당의 누적수로 봤을 때 십이 승 오 패로 지금 일 칠이 배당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 배당이긴 합니다. 하지만 지금 최근 들어서 지금 역배와 프렌이 일팔공 배당이 또 흐름을 찾고 있다 하는 부분이 오늘 내일 경기에서 신시내티의 프렌값과 역배도 노려볼 수 있는 경기의 구조가 되겠고요. 물론 음, 이 경기의 누적상에서는 승의 핸승 라인이 맞기는 합니다만 최근의 트렌드를 봤을 때는 역배와 프렌 쪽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언더 오버 라인은 오버 쪽이 지금 좋아 보이는 상황이고요. 정배는 열두 번, 역배가 다섯 번, 마엔이 아홉 번 있었는데 프렌이 여기에 프렌이 여덟 번 있었다 하는 것도 이 부분은 또 무시할 수가 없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신시내티 승에 신시내티 역배까지는 좀 보기 힘들더라도 어, 신시내티 프렌 쪽 일 점 삼육 배당 요거는 또 노리고 가볼 만한 배당이 되겠고요. 어, 마냥 음, 피츠버그의 승 라인을 보기에는 조금 위험성이 있다라고 보이는 그런 배당 구조로 보입니다. 최근의 트렌드는 확실히 어, 역배 라인으로 좀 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 여기 보시면은 정배 라인, 홈에 정배 라인이 쭉 내려가다가 최근 세 번 연속 이 배당 자체가 역배 쪽으로 좀 빠지고 있다 하는 부분을 봤을 때는 확실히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어, 정배만 보기에는 조금 위험 요소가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문가들이 말하는 경기 분석 내용으로 봤을 때는 피츠버그 승 라인을 보고 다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저는 이거 배당값 자체로 보고 음, 배당값과 배당 공식에 입각해서 어, 신시내티 프렌 라인, 프렌 라인까지만 좀 잡고 언더 오버는 오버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볼티모어와 지금 휴스턴, 휴스턴 경기인데 일팔사에 일육구 배당을 받았고요. 자, 이 배당 같은 경우는 최근 트렌드는 정배와 마엔 쪽으로 빠져나가는 배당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트렌드가 정배와 마엔 쪽이 굉장히 또 잘 들어오고 있는 그런 배당 구조를 받았고요. 정배와 프렌이 두 번 있었다 하는 부분, 그리고 최근에 이 배당 자체가 오바 쪽으로 연속 두 번 나왔다 하는 부분은 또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경기 구조 자체가 일팔사에 일오공도 역배가 들어오는 배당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암튼 일팔사에 일육구 원정의 일 점 육구 배당은 또, 어, 정배 라인으로 좀 빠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배당의, 어, 승패 라인은 이 승 구 패로 확실히 원정 쪽이 좀 가깝고, 핸디 라인 자체도 사 승 칠 패로 지금, 어, 원정 쪽이 좋아 보이는 그런 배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볼티모어와 휴스턴의 지금 팔 점 오 기준점에 일 점 구사에 일 점 육일 배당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언더 쪽에 조금 저 적중률이 높아요. 높은 상황이긴 합니다. 언더가 다섯 번, 오버가 세 번에 또 결과치가 있긴 하고요. 하지만 내일 경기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 이거 오버 쪽에 조금 더 희망이 있어 보이는 그런 배당으로도 보입니다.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음, 휴스턴의 승앤승하고 오버까지 한번 보고 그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뉴욕 양키와 콜로라도 경기고요. 일 점 이삼에 삼공구, 일오칠에 이 배당을 받았습니다. 몰부에서 이 점 공공 배당이 꽤나 무섭게 들어오는 배당이기도 하고요. 어, 하지만 일 점 이삼 배당 역시 정배와 마엔으로 최근 트렌드로 좀 바뀌었다. 어, 이때 저희들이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사실 일 점 이삼에 삼 점 공구 배당은 이십일 년도에 역배와 프렌이 두 번 정도 있었고요. 그리고 정배와 마엔급도 그때 당시에 그때 왜냐하면 이십일 년도에 지금 환급률이 어, 지금의 환급률과 거의 동일한 수준의 환급률이 같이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배당 책정값이 같이 나올 수 있다 하는 부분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전체 경기의 배당 구조가, 어, 반반입니다. 사실 어, 뉴욕 양키스와 콜로라도 경기 내일 경기에 삼 점 공구 자체가 안 들어온다 하는 배당 자체도 아닙니다. 그런 부분을 생각을 했을 때는 정배와 마엔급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경기가 되게 되는 건 저 사실입니다. 사실인데 삼 점 공구와 이 배당 역시도, 어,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조금, 음, 양키스 입장에서는 조심스러운 배당에 일 점 이삼과 일 점 오, 일 점 오칠을 받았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그래도 경기력 자체는, 어, 양키스의 승 라인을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도 저는 양키스의 승앤승을 일단 먼저 기본적으로 보고요. 이 경기에, 음, 삼 점 공구와 이 배당 같은 경우가 약간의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다. 어, 이 경기에 대해서 그나마 주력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한들 어, 조금의 조심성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경기 이 점 공공에 또 일 점 칠칠 배당을 받았는데 승패 라인은 될 수 있으면 좀 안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일 점 칠칠 오바까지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토론토와 엘에이 에인절스 경기고요. 일사일에 이삼사, 일구공에 일육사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 같은 경우도 확실히 마찬가지 일 점 사일 배당 자체는 몰부에서 또 잘 들어오는 배당이기도 해요. 어, 오 승 일 패로 지금 홈 쪽에 굉장히 유리한 배당을 받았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경기에 음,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하겠습니다. 기본 배당과 핸디 배당 자체는 토론토 쪽에 굉장히 좋아 보이는 배당 구조를 받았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도 음, 토토라는 게 좋아 보인다고 그대로 가져가서는 무조건 적중된다 하는 보장이 없습니다. 저는 이 경기 어, 다른 말 안 하겠습니다. 엘에이 에인절스 쪽에 어, 프렌과, 프렌과 역배 쪽을 한번 노리고 가겠습니다. 오 승 일 패, 사 승 이 패의 누적산이 있겠지만 음, 지금의 타이밍상 한 번 정도는 어, 엘에이 에인절스가 이길 때도 됐다. 어, 그렇게 보여지는 배당이기도 하고요. 언더 오버라인은 약간 좀 조심스럽습니다. 조심스러운데 그래도 어, 이 경기는 어, 언더라인, 오버라인 조금 판단하기 애매하지만 오버라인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오버 어, 좀 판단하기 애매한 배당을 두 개 다 같이 받았어요. 음, 같이 받았는데 아, 언더 쪽이 배당값 자체는 언더 쪽이 좋아 보이는 배당이긴 맞네요. 배-, 좋아 보이는 배당이긴 맞고, 하지만 이 경기는 약간의 의심스러운 부분이 제가 볼 때 언더 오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언더 오버 어, 팔 점 오 기준점이죠. 팔 점 오 기준점의 언더 오버. 자, 언더 오버는 언더 오버만 순순히 단순하게 봤을 때는 팔일팔오에 일육팔 배당 자체는 어, 반반이다. 반반의 성격을 가지고 있고, 이 경기 저는 오버 보겠습니다. 오버 보고, 어, 엘에이 에인절스 역배까지 한번 노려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보스턴과 엘에이, 엘에이, 어, 애리조, 애리조나입니까? 어, 예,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인데, 자, 기본 배당 일 점 육사 배당, 일 점 구공 배당이고요. 이삼일에 일사이 배당을 받았어요. 이 경기 역시 오버라인으로 지금 보이는 상황으로 보이고요. 저는 한번 보겠습니다. 일육사에 일구공 배당 자체는 이십이 년도와 이십삼 년도에 두 번씩 출연을 했, 한, 이십이 년도에 두 번 출연했고 이십삼 년도에 한 번 출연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도 한 번 출연을 했었는데, 음, 제가 말하는 이 출연값이라는 게 뭐냐 하면 이 두 개의 배당이 단순하게 기본 배당으로 만났는 값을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거 아닙니다. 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 전체의 배당 구조예요. 저는 이 같은 배당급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기본 배당과 핸디 배당 자체가 두 개의 배당이 같이 만났던 것, 요 배당 전체 구조를 말씀을 드리는 거지, 단독으로 일 점 육사가 올해 한 번 나왔다, 두 번 나왔다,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예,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전체의 배당 구조값, 이 배당 구조값이 경기가 몇 번 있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전체 경기 구조의 배당값 자체가 만났을 때, 어, 역배로 다 들어왔었다 하는 거, 이거 참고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내일 과연 이거 정배가 들어올까? 좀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이 경기 애리조나 쪽 역배를 보고 가겠습니다. 역배와 프렌 그리고 오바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클리블랜드와 텍사스 레인저스 경기고요. 어, 이 경기 역시 일 점 오에 이 점 공사 배당 자체는 음, 이 전체 구조, 이렇게 전체 구조의 배당값이 다 만났을 때 이십사 년도는 한 번도 없었고요. 이십삼 년도에 이런 배당의 구조가 나왔었는데 사실 이 배당은 구 승 십이 패로 전체 구조에서는 어, 원정 쪽 프렌과 역배 쪽이 또 좋아 보이는 그런 배당으로 또 보이고요. 사실 프렌값은 또 굉장히 좋아 보이는 배당이죠. 몰부에서 일 점 사칠은 또 노리고 갈 만한 배당이 되겠고요. 이 경기 역시 오바 쪽에 또 희망이 보이는 배당으로 보입니다. 내일 경기 오바가 좀 많아 보이네요. 프렌과 오바 쪽 한번 노려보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간혹 가-, 조금 고배당 노리실 분들은 역배까지도 한번 노려보실 수 있는 그런 배당이 되겠습니다. 언더오버 한번 볼게요. 언더오버 자체는 확실히 또 언더가 네 번, 오버가 세 번으로 또 반반인 성격을 가지고 있죠. 그래도 이 경기는 오버 쪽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다음 경기 마, 어, 마이애미와 또 시카고 컵스 경기인데 이 경기는 언더 오버, 오버가 세 번, 그리고 언더가 두 번 있었던 배당이고요. 어, 기본 배당을 보겠습니다. 음, 백구십에 백육십사, 백오십삼에 이공칠, 백칠십에 백팔십이 배당을 받았는데 이 경기 역시 원정 쪽에 힘이 실리는 배당으로 볼 수가 있고 정배의 마엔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배당이 되겠고요. 어, 텍사스, 시카고 컵스는 아, 마이애미와 시카고 컵스는 컵스의 승에 핸승까지 보고 언더 오버 라인은 음, 음, 언더 오버 라인은 언더 오버 한번 볼게요. 보고 결정을 하겠습니다. 자, 언더 오버 라인은 언더가 두 번, 오버가 세 번 있었는데 이 경기는 이 경기 역시, 어, 좀 판단하기가 애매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오버 보겠습니다. 일 점 팔이 배당 보고요. 어, 일 점 팔이 배당 오버 라인 조금 판단하기가 이것도 애매하네요. 애매한데 어, 제가 방금 오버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 경기는 언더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네요. 어, 보니까 자, 언더 한번 노려보고 가겠고요. 어, 시카고 컵스의 승앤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애틀란타와 지금 워싱턴 경기고요. 이 경기는 어, 시카고 컵스의, 아, 아니, 애틀란타의 승의 핸승까지 보고 가겠습니다. 제가 자꾸 말실수를 하는데, 자, 승의 핸승까지 보고 그렇게 가도록 하고, 배당 그냥 배당만 딱 봤을 때는 이 점 팔칠에 일 점 팔칠 꼭 좀 들어와 줄 것 같은 배당이에요. 그런데 이 배당은 보지 않겠습니다. 보지 않고, 어, 사실 일이칠에 일 점 육육 배당까지 한번 노리고 가져가고요. 언더오버 라인은, 어, 사실 칠 점 오 기준점이죠. 칠 점 오 기준점이면 어, 이 배당이, 어, 제가 입각하는 공식에 의해서 나올 수 있는 배당 구조값에서 한 번도 출현하지 않았다. 이 경기는 언더오버는 좀 건들기 힘들 것 같고요. 어, 애틀란타의 승앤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애틀란타 승의 핸승까지 보고 그렇게 배팅 라인을 잡을게요. 다음 경기 미네소타와 세인트루이스 경기인데, 자, 아홉 시 십 분 경기죠. 이 경기는 일단 세인트 쪽에, 어, 언더 라인으로 좀 보기가 편해 보이는 라인이고요. 어, 승패 라인 자체를 보게 된다면 정배와 프렌, 어, 정배와 프렌이 꽤나 많이 나눠 가지고 갔던 경기로 또 보이고요. 정배와 프렌이 다섯 번 있었고 마엔이 일곱 번, 정배가 열두 번, 역배가 다섯 번 있었다. 이 경기는 이 점 공이 자체도 굉장히 또 잘 들어와주는 그런 배당이기도 하죠. 핸디값 자체도 일 점 사칠이면 괜찮아 보이는 배당이기도 하고요. 음, 최근의 트렌드를 봤을 때 최근의 흐름은 역배와 프렌과 그리고 정배와 마엔이 굉장히 또 공존을 하고 있다. 역프렌 값도 만만치가 않다. 오히려 마엔 값보다는 프렌 값이 오히려 훨씬 더 좋아 보이는 그런 배당이 되겠고요. 이 경기는 어, 역배 보겠습니다. 역배와 프렌, 세인트루이스까지 한번 보고 언더라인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필라델피아와 지금 캔자스 로얄, 캔자스 로얄과 필라델피아 경기인데요. 일 점 육공오에 일 점 구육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 역시 역배가 좋아 보이는 배당으로 보입니다. 프렌과 역배 라인 잡아, 잡고 가고요. 언더 오버 라인은 사실 음, 일육공 배당인데, 자, 언더 오버 라인은 어, 언더가 지금 살짝 좀 더 좋아 보이는 배당이기도 해요. 하지만 구 점 오 기준점이라면 언더 라인이 확실히 또 좋아 보이는 배당이다. 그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 이 경기는 프렌 값만 노리고 가겠습니다. 프렌 값과 언더라인 이렇게 노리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경기는 시카고 화이트삭스와 디트로이트 경기고요. 이 점 일구에 일 점 사칠 배당을 받았네요. 정배와 마엔이 좋아 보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라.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경기 역시, 어, 최근 트렌드는 역배와 프렌으로 조금 흘러가고 있다. 어, 그렇게 보이는 배당이고요. 프렌값 일 점 칠이 배당 노리고 갈 거고요. 일 점 팔오에 일육팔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언더라인 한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쪽 노리고 가고, 확실히 승패 라인보다는 음, 이 경기는 언더 쪽이 좀 좋아 보이는, 언더 쪽이 좋아 보이는 그런 배당을 받았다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언더까지 그렇게 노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샌디와 뉴욕 메츠 경기고요. 일 점 오구에 일구칠 배당을 받았고 이 점 이육 배당에 일사사 배당을 받았어요. 자, 일 점 사사 배당에 떴을 때 일 점 구칠 배당은요, 사실 정배와 역배, 역배가 한 번씩 징검다리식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경기의 지금 타이밍상에서는 내일은 또 정배 쪽, 정배와 마엔 쪽도 노려볼 만하다. 샌디의 승앤승까지 한번 보고요. 승앤승 보고 언더 오버 라인은 사실 어, 언더 오버 칠 점 오 기준점입니다. 샌디가 지금 최근 트렌드, 어, 언더 쪽이 조금 더 힘이 실리는 그런 배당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 원정 프렌의 일 점 사사 배당을 받았어요. 자, 이 경기는, 음, 언더 오버 라인은 약간 패스하도록 하고요. 패스하겠습니다. 가져가지 않겠어요. 이 경기는, 어, 샌디의 승의 핸승까지 한번 노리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오클랜드와 밀워키 경기고요. 자, 일구사에 일육일, 일오사에 이공오 요렇게 배당 조합으로 넣-, 들어왔는, 어, 조합들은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러면, 어, 기본적으로 오클랜드, 오클랜드의 분위기상, 어, 일단 밀워키 같은 경우는 좌완 투수한테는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 오클-, 밀워키가. 어, 그리고 홈에서는 또, 음, 내일 투수가 홈에서 굉장히 강한, 어, 시어즈가 나옵니다. 오클랜드 투수. 이 경기 저는 프렌값, 이거 오클랜드의 프렌값 노려야 된다 하는 부분 없지 않아 있고요. 어, 물론 최근 오클랜드 타격도 좋다고 하기는 좀 힘든 편이기도 하지만 시바레가 원정에서 굉장히 좀 약하다 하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 하는 거, 밀워키는 최근 불펜이 조금씩 흔들리고 있다 하는 부분까지 좀 생각을 하면 분명히 내일 경기는 또 오클랜드 쪽에, 어, 승리 라인에는 기대치가 충분히 있다라고 설명을 좀 드리고 싶고, 오클랜드의 어, 프렌과 역배까지 한번 노려보고 갈 거고요. 내일, 어, 음, 내일 시어즈, 시어즈 투구가 어떤 거에 따라서 언오버가 조금 더 갈라질 수 있는 상황이 될 것 같은데, 자, 한번 좀 오클랜드는 자, 시어즈 같은 경우는 시즌 십일 승에 좀 도전을 하는 거고요. 샌프란시스코와 홈 경기에서 칠 점 이 이닝 동안 일 실점밖에 안 했어요. 이게 홈에서 굉장히 강하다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 팔월 한 달 동안 이 승을 챙겼는데 이 점 공팔이라 하는 방어율을 갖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몰부에서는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투수입니다. 음, 특히 또 최근 흐름이 너무 좋다 하는 거, 최근에 홈도, 홈에서의 또 폼이 굉장히 좋다는 거, 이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한다면 오클랜드가 역배를 받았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의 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고요. 음, 그리고 밀워키 같은 경우는 내일 에런 시바레가 나오는데 오 승에 도전을 하는 거고요. 십칠 일 클리블랜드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을 했습니다. 이 경기는 언오버 라인은 언더라인을 좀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두 팀 간의 투수를 봤을 때는, 어, 언더라인으로 구색이 갖춰진다라고 설명을 좀 드리고 싶고, 어, 밀워키의 지금 문제가 뭐냐 하면, 어, 지금 시바레 같은 경우는 최근 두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의 이 실점의 호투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지만은 트레이드 이후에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부진한 투구가 자꾸 이어지고 있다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마이콜라이스 공략에 좀 실패를 했죠. 타선도 삼 안타 완봉패를 당한 밀워키인데 타선이 급격적으로 지금 다운돼 있다 하는 부분, 이 부분은 내일 경기에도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는 요지는 충분히 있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 오클랜드의 승라인 볼게요. 음, 오클랜드 프렌과 승라인 어, 일 점 구사 배당과 일오사 배당까지 가지고 가고요. 언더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시애틀과 샌프란시스코 경기고요. 이 경기 역시 뭐 역배와 프렌이 좋아 보이는 배당을 받았긴 했지만, 어, 최근 마지막 경기의 트렌드로 봤을 때는, 어, 정배 쪽으로 약간 조금 흘러 들어오고 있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고, 홈에 일 점 사팔 배당 정도라면, 어, 괜찮은 배당이다. 일 점 사팔에 이 점 공칠 한번 노려볼 만한 배당이기도 하지만 이 경기는 내일, 어, 제가 또 과감하게 말씀을 좀 드린다 싶으면 정배와 프렌 쪽으로 한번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벌어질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고요. 언더 오버 라인은 오버 쪽이 굉장히 또 좋아 보인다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경기, 어, 정배와 프렌 같이 노려야 되는 상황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언더 오버 라인은 확실히 칠 점 오 기준점이라면 오버 쪽을 노리고 가시는 게, 어, 주력으로 삼아도 될 정도의, 어, 느낌으로 일 점 팔사 배당은 괜찮아 보인다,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 일 점 오삼 배당 프렌 값도, 어, 나쁘진 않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이 경기는 정배와 프렌 값 같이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어, 번외로 지금, 어, 두 팀의 경기력을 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내일 루이스 카스티요가 나옵니다. 시즌 십일 승에 도전을 하는 거고요. 십팔 일 피츠버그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동안 사 실점 부진을 했는데, 어, 카스티요는 최근 불거진, 어, 원정 부진 문제를 지금 계속 극복을 못하고 있다 하는 부분이 있어요. 반면 홈에서는 여전히 강력한 투수임을 좀 고려를 하면 육 이닝 일 실점 정도는 기대해도 되지 않겠나 싶을 정도로 무리수는 없지 않다. 그렇게 보여주는 상황이고요. 어, 목요일 경기에서 다저스의 투수진 상대로, 어, 미치 헤니거의 솔로 홈런 포함해서 사 점 올린 시애틀이었는데 타선은 타격감 자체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다 하는 중이고요. 음. 어, 문제는 이제 시리즈 시작할 시에 다 리셋된다는 거예요. 문제는 이 팀이 그 분위기를 계속 이어가지 못하고 있다 하는 부분, 타선이 그거를, 어, 한번 타선에 감이 올라오면은 쭉 이어져야 되는데 사실 그걸 이어주지를 못하고 있다 하는 부분은 굉장히 약한 부분입니다. 그런 부분을까지 생각을 해야 되고요. 샌프란시스코 같은 경우는 내일 버드송이 나오죠. 시즌 사 승에 도전을 합니다. 십팔 일 오클랜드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동안 삼 안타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주기도 했었고, 버드송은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죠. 사실 음, 워낙 이, 이 투수의 투구가 기복이 좀 심하다 하는 부분에 대한 단점이 상당히 드러나 있는 선수인데, 어, 지난 일단, 음, 샘프의 타선만을 믿고 이 투수가 올라왔다는 거는 약간의 승리 기대치가 좀 떨어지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원정의 일 점 오삼 배당 자체만으로 따지고 봤다면은 이 경기는 일 점 오삼 배당까지는 노릴 수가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경기 자체에서 제일 좋아 보이는 거는 사실 언더 오버 라인에서 오버값이 제일 좋아 보인다 하는 느낌을 충분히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 샌프란시스코의 타선은 원정에서 좀 약한 부분이 있다 하는 부분, 어, 체인지업을 잘 구사하는 투수한테 또 약점을 항상 보여주고 있다 하는 거, 그 점에서 홈 경기의 카스티요는 공략이 굉장히 또, 또 힘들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은 들긴 합니다. 어, 원정팀인 샘프의 지금 버드송이 얼마나 버텨주느냐에 따라서 시애틀 타선은 버드송 상대로 충분히 장타를 때려낼 수 있는 능력은 능력 기대치는 충분히 있다. 하지만 분위기 자체가 시리즈가 들어가면 시즌 초반에는 꼭 그 전에 있었던 게임 자체에서의 분위기를 자꾸 이어가지 못하고 흐름이 끊긴다 하는 부분이 오늘 경기에서는 또 어떤 변수가 될 수 있는 상호작용은 충분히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경기는 저는 시애틀 승리 기대치 값보다는 프렌 값 쪽이 오히려 더 좋아 보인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 오버 쪽을 확실히 좀 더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내일의 마지막 경기 엘에이 다저스와 템파베이 경기고요. 자, 이 경기는 정배와 프렌, 정배와 프렌이 연속 두 번에서 들어왔었다 하는 부분이 있었고, 역배와 프렌도 만만치 않게 지금 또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역배와 프렌도. 어, 내일 엘에이 다저스 일사공에 일 점 구공 배당인데요. 자, 승의 현승 배당값 이거 기대치가 있는지 한번 따져봤을 때 기대치가 조금 떨어진다, 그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 만약에 이 경기가 내일도 마찬가지로 된다면 일사공에 일육사 배당의 기대치가 조금 더 높다 하는 부분, 정배와 프렌으로 나눠질 수 있는 그런 경기 구조이다라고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이 점 삼칠 배당 자체만으로도 좀 따지고 보게 되더라도 이 점 삼칠에 대한, 어, 역배 기대치도 충분히 있다. 어, 충분히 있는 부분이 있고, 최근의 경기 흐름 트렌드는 오버 쪽으로 조금 흘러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팔 점 오 기준점이라면 오버 쪽에도 충분히 승리 기대치 값이 있긴 합니다. 일사공 배당 자체는 또 잘 들어오는 배당이기도 하죠. 하지만 일 점 구공 배당까지 노리기에는 약간의 무리수가 있어 보이는 그런 배당 구조가 되겠고요. 어, 최근 다저스의 타격은 전체적으로 좀 안정감이 좋은 편으로 지금 많이 돌아섰죠. 그리고 좌완 상대로도 충분히 좋은 모습을 또 보고, 보여주고 있고, 거기에 대한 기대치는 또 충분히 높다라고 설명을 좀 드리고 싶고, 어, 반면 템파베이 타선은 우완 강속구 투수에게 약점을 드러내고 있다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밀러는 속도에서만큼은 두 번째라면 서러울 정도로 강속구 투수이기도 합니다. 전력에서 앞선 엘에이 다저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는 상황인 건 맞습니다. 일 점 사공 배당까지는 충분히 가져가 볼 만한 값어치가 있는 그런 배당을 받았다라고 설명을 좀 드리고 싶지만, 일 점 구공 배당까지는 솔직히 기대치가 좀 없다 하는 부분이 있고, 이 경기는 음, 아, 제일 낮은 값이 일 점 사공이 들어온다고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도 일 점 육사 배당도 같이 노리고 가야 되는 그런 배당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역배 배당은 최근 트렌드에서는 또 최근 흐름에 또 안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생각을 한다면 이 경기는, 어, 일사공과 일육사 동시에 같이 노리셔라, 그렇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고, 어, 팔 점 오 기준점이라면 언더라인으로 좀 빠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확실히 또 경기의 구조상 승패 라인을 따지고 봤을 때는 언더라인이 또 좋아 보이는 배당이기도 하지만 최근 트렌드는 또 약간의 징검다리식으로 적중률을 좀 보여주고 있다 하는 부분, 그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언더오버 라인은 최근 계속 퐁당퐁당을 하고 있다 하는 모습을 생각을 한다면 오히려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사실 언더 쪽이 좀 더 희망이 있는 그런 경기로 보입니다. 이 경기, 어, 선택을 하게, 선택을 해야 된다면 정배와 프렌 그리고 언더 쪽, 언더 쪽을 같이 노리고 가는 그런 상황이 돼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 두 팀 간의 팔 점 오 기준점 오버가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 되겠지만 다저스의 최근의 분위기가 계속 이어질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언더라인 노리고 가겠습니다. 언더라인 한번 노리고 가고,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몰, 어, 엘에이 다저스 템파베이 경기가 마지막까지 이렇게 또, 어, 설명을 또 드렸고, 어, 내일 아침에 아홉 시 경기는 또 따로 또 한번 더 조합을 짜서 제가 조합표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음, 내일, 내일 오전 경기도 또, 어, 적중률이 높을 수 있도록 경기 분석 잘 해서 그렇게 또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주력과 부주력 그리고, 어, 고배당까지 딱 나눠서 가져갈 테니까 한번 잘 또 같이 가보시고, 어, 적중될 수 있도록 합시다. 어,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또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어, 좀 부탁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